여러분, 전세 사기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혹시 이런 거 아닐까요?
에이, 그거 뉴스에서 나오는 극단적인 케이스잖아. 나는 착실하게 부동산 중개사 통해서 계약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사기는 운 없어서 당하는 거지. 내가 그런 일에 휘말릴 리 없어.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세 사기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어요. 전세 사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일상적인 방법으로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평범한 신축 빌라, 깨끗한 내부, 괜찮은 동네, 중개사무소에서 추천해줘서 계약도 했고요. 근데 어느 날 계약 만기가 다가와서 전세금 돌려주세요 했더니 집주인 연락이 안 돼요. 알고 보니 집은 이미 경매 넘어갔대요. 나는 법적으로도 우선순위가 아니래요. 결국 내가 넣은 수천만 원, 심지어 일억 넘는 전세금이 그대로 날아가는 거죠. 전세 사기에는 딱 정형화된 패턴이 있어요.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 신축 빌라나 오피스텔을 몇 채씩 쭉쭉 올려요. 실소유자는 따로 있지만 부동산 투자 명목으로 명의만 빌려서 수십 채씩 법인 이름으로 소유합니다. 그걸 전세로 세놓으면서 시세보다 전세가를 비싸게 받습니다. 세입자는 싼 월세 대신 전세로 살 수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계약합니다. 근데 그 돈으로 집주인은 또 다른 집을 사고 또 세입자 받아서 돌리고, 이게 전세 돌려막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마치 돌고 돌아가는 피라미드처럼 계속 돌릴 수 있으면 문제가 안 되지만 어느 순간 부동산 경기가 멈추거나 금리가 오르면 돈줄이 끊기고 전세 돌려줄 돈이 없어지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세입자가 떠안게 되는 구조입니다. 어렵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친구가 야, 너한테 돈 좀 빌리면 안 될까? 다음 달에 꼭 갚을게 해서 빌려줬어요. 알고 보니 그 친구, 나 말고도 열 사람한테 돈 빌린 상태고 갚을 능력이 없었던 거예요. 전세 사기도 똑같아요. 빌릴 능력 없는데 계약부터 하고 보는 집주인, 믿고 맡긴 돈을 빼돌리는 사기꾼, 그게 바로 전세 사기의 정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냥 세입자가 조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좀만 알아보면 다 나오는 정보 아니야? 맞는 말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일반인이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 없는 구조적 허점이 많아요. 예를 들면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잘 챙겼더라도 집이 이미 담보대출로 꽉 차 있었다면 경매가 들어가면 전세보증금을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못 돌려받을 수 있어요. 또 집주인이 수십 채를 갖고 있다는 정보도 계약할 때는 모를 수 있고요. 등기부등본 봐도 일반인이 이걸 위험하다고 판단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 점입니다. 전세 사기는 단순한 사기가 아니라 법과 제도가 미처 막지 못한 허점을 파고든 범죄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피해자들 대부분은 부자도 아니고 투기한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살려고 전세 계약한 사람들입니다.
일억 모아서 작은 빌라 들어간 사회초년생, 어린 자녀 키우는 맞벌이 부부, 노후 위해 월세 대신 전세 선택한 은퇴자, 이분들이 몇 년을 아껴서 모은 돈이 순식간에 증발해버리는 거예요. 정말 무섭죠. 게다가 대부분의 피해는 서울 외곽, 수도권, 지방 중소도시에서 집중됐습니다. 집값이 비교적 저렴하다고 전세 들어간 곳들이 오히려 사기의 온상이 됐다는 아이러니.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사기가 구조적으로 막을 수 있는가 예요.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죠. 이런 사기, 정부나 제도가 막을 방법은 없는 걸까? 실제로 피해자들이 어떻게 보호받고 있을까? 그 많던 피해자들은 어떻게 되고 있나? 바로 이 다음에 소개해드릴 주제가 피해자 규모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전세사기 사건의 현재를 같이 들여다볼게요. 자, 이제 뉴스 기사 속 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정부가 전세사기 피해자로 추가로 인정한 사람만 팔백육십 명입니다. 이로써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인정된 피해자는 총 삼만 이백오십 명을 넘어섰어요. 와, 삼만 명. 서울의 중형 축구 경기장 몇 개를 꽉 채울 수 있는 숫자죠. 그리고 이건 의심이나 추정이 아니라 정부가 인정한 공식 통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 사람들 단순히 계약서 잘못 쓰거나 주의 부족해서 피해본 게 아니에요. 정부가 이들을 피해자로 인정했다는 건 구조적으로 불리한 상황에 놓였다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면 집주인이 허위 임대인으로 수십 채씩 갖고 있었거나 임대보증금이 집값보다 높게 책정돼 있었고 세입자는 법적 보호를 못 받는 위치였거나, 즉 이들은 시스템에 속은 사람들인 거예요. 사기꾼은 계획적으로 돈을 뜯어내고 정부와 법은 그걸 제대로 막지 못했고 그 피해가 이제 수만 명에게 퍼진 겁니다. 피해자는 전국에 퍼져 있어요. 인천 미추홀구, 경기 안양부천 수원, 부산 대구 등 지방광역시. 이 중에서도 특히 심각한 곳은 신축빌라 밀집 지역입니다. 왜냐? 이런 지역은 감정가가 불안정하고 임대인이 신용 없는 법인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피해자 대부분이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신혼부부니까 작은 신축빌라 하나 전세로 들어가자. 사회초년생이니까 월세 아까워서 전세로 살자. 은퇴했으니까 안정적인 전세로 남은 인생 편히 살자. 정말 평범하고 정말 착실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더 마음이 아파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정부가 이렇게까지 피해자들을 인정하고 있는데 그 뒤에 있는 법적 장치는 얼마나 제대로 작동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다음 파트에서 다뤄볼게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겁니다. 아니 그럼 그렇게 전세사기 피해자가 많은데 정부는 뭘 하고 있나요? 그렇게 피해자라고 인정만 해주고 실제로는 돕지도 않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들어진 법이 바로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특별법, 줄여서 전세사기 피해자법입니다. 그럼 이 법은 무슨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쉽게 말해서 이 법은 국가가 전세사기 피해자들을 일정 조건 아래 도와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주요 내용을 간단히 풀어볼게요. 이 사람이 정말 전세 사기를 당한 피해자인지를 정부가 공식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즉, 피해자 인증을 정부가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단순히 돈 못 돌려받았다는 이유로는 안 되고 계약 구조, 집주인 상황, 등기 상태, 전세보증금 비율 등 복잡한 기준을 충족해야 해요. 피해자들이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갈 위기일 경우 LH 같은 공공기관이 대신 사들여서 피해자가 그 집에 계속 살 수 있게 돕는 구조예요. 이걸 공공매입이라고 합니다. 즉, 집이 사라지지 않게 잡아주는 거죠. 만약 집을 지키는 게 어렵다면 피해자에게 임시거처나 LH 전세주택 같은 대체주거를 제공합니다. 피해자가 노숙하거나 단기 호텔을 전전하지 않도록 정부가 거처를 최소한이라도 보장해주는 장치인 거죠. 당장 생계가 막막한 분들에게는 긴급 생활자금 대출도 해주고 무료 법률 상담, 변호사 연결 서비스도 포함됩니다. 그럼 문제는 없을까요? 사실 있습니다. 이 법은 분명 필요했고 어느 정도는 작동하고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속도와 적용 범위예요. 피해자인지 인정받는 데만 몇 달 이상 소요되기도 하고 피해자 기준이 너무 까다로워서 정말 피해를 입었는데도 인정 못 받는 사례도 속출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전세금의 일부라도 돌려받았으면 피해자 제외, 경매가 아직 진행되지 않았다면 보호대상 제외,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어떤 피해자는 이렇게 말해요. 정부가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말은 했지만 실제론 문 열어놓고 한 사람씩만 들여보내는 느낌이에요. 우리 삼만 명이 다 들어가긴 너무 좁은 법이에요. 그래서 이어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LH 같은 기관은 실제로 얼마나 적극적으로 돕고 있을까요? 법은 생겼다지만 그걸 실제로 실행하는 주체들의 움직임이 더 중요하겠죠. 다음 파트에서는 그 현실을 들여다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법이 어떻게 실질로 움직이고 있는지, 즉 엘에이치는 실제로 얼마나 지원했을까요? 라는 질문에 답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피해주택 매입 사전협의 요청이 일만 천칠백삼십삼 건 접수됐습니다.
그중 사천백오십육 건은 매입 가능 판정을 받았고 현재 육백육십구 가구는 실제 매입이 완료됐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일만 천칠백삼십삼 명 심사 통과, 사천백오십육 명 실제 매입 육백육십구 명인 셈이죠. 현재 약 천 세대 중 오십육 건이 매입 완료된 상황입니다. 오월부터는 위반 건축물까지도 매입을 실시했어요. 이번에 이십팔 가구가 위반 건축물임에도 불구하고 매입됐습니다. 결국 매입 대상 제외였다가 다시 보호 대상이 된 집들까지 엘에이치가 매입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엘에이치는 경매 공매로 주택을 낙찰받고 낙찰가와 감정가 차익 경매 차익도 보증금 회복에 활용하고 있어요. 평균적으로 사천사백만 원 정도를 회복하는 경우가 많고 보증금을 백 퍼센트 회복한 사례도 일부 있습니다. 특히 인천 미추홀구에서는 칠천만 원 전액 회복 사례가 나왔습니다. 게다가 피해자는 최대 십 년간 임대료 없이 거주할 수 있고 경매 차익이 있으면 월세가 줄어드는 구조예요. 엘에이치는 천이백팔십팔 가구의 매입임대주택, 전세임대주택 삼백사십오 가구로 총 천육백육십이 가구의 대체주거를 제공했습니다. 예를 들어 전세임대주택의 경우 최대 이억 사천만 원까지 전세보증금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오월 이십팔일 경기 남부지역본부에서 열린 설명회에는 육백오십 명 이상이 방문했고 인천 미추홀구 설명회에서는 이백오십 명 이상이 참석했습니다. 엘에이치가 늦지 말고 신청하세요. 법이니까 놓치지 마세요라고 직접 현장에서 독려하고 있다는 거죠. 조금 전 기획된 제도가 현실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피해자 요청 일만 천칠백삼십삼 건, 사천백오십육 건 매입 가능, 육백육십구 건 매입 완료, 위반 건축물 스물여덟 채 포함 매입, 경매 차익 활용해 평균 사천사백만 원 회복, 일부는 백 퍼센트 회복, 대체 주거 총 천육백육십이 가구 제공, 현장 설명회 통해 천 명 넘는 피해자에게 신청 독려. 하지만 개선할 부분도 분명합니다. 응답 속도가 아직 느려요. 일만 천칠백삼십삼 건 요청 중 육백육십구 건 매입 완료는 아직도 약 오 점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약 구십오 퍼센트는 아직 지원문 앞에 서 있는 상황이에요. 절차 복잡성도 문제예요. 사전협의, 심사, 경매 또는 공매, 매입 입주. 순서마다 수개월, 수년이 걸릴 수 있어요. 형평성 논란도 있어요. 왜 어떤 사람은 바로 들어가고 다른 사람은 또 몇 달을 기다려야 하느냐. 현장에서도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해요. 다음 질문은 이겁니다.
그래도 피해자는 구조되고 있고 일부는 보증금 회복도 되는데 그럼 갈등 유도 포인트. 세금 낸 사람 억울한 거 아니야. 내 피해자는 보호해야 해. 갈등이 어디서 시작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뜨거운 논쟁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전국 수천 명 구제에 세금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당연히 국가가 나서서 지켜줘야 한다는 사람들. 이 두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는 구간이죠. 피해자 당연히 보호해야 한다. 이분들 평범한 시민이잖아요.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은퇴자. 안정적인 전세계약 한번 믿었는데 구조적으로 사기를 당한 사람들이잖아요. 세금은 그들을 지켜주기 위한 최소한의 비용이다. 국가의 기본 역할이 공공안전망을 만드는 거죠. 보험 들듯 정부가 집값 전세금 보호 역할을 해줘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내 세금이 왜 이 사람들 구제에 쓰이나요? 열심히 일하고 세금 낸 사람들은 왜 내 돈이 내 책임 아닌 남의 문제에 쓰이나 반문하죠. 사기꾼이 문제니까 왜 선량한 납세자가 책임져야 하나? 정부가 도덕적 해이까지 도와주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있습니다. 피해자들이 정부가 도와주고 있으니 우리는 안심하고 살아도 된다고 생각할 때 반대편은 이젠 책임 회피 시스템이 돼버렸다고 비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예산과 지원 규모가 넓어질수록 갈등은 더 커지겠죠. 정부의 개입은 최소한인가 아니면 과한 걸까요? 개인 책임인가 사회 전체의 책임인가? 세금 내는 사람도 보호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자, 호불호 갈리는 이 사안. 그럼 정작 반전 포인트, 즉 법과 제도가 보여준 놀라운 성과와 숨겨진 진짜 결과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쯤에서 의외의 반전 하나 말씀드릴까요? 우리가 세금으로 피해자를 돕는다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이 구조 안에 꽤 많은 순환적 이득과 정부의 전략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정부는 전세사기 피해 주택을 엘에이치가 직접 사서 시장에 공급하고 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즉 피해자만 도운 게 아니라 공가 정비, 청년 신혼부부 임대용 재고 확보, 불량 주택 퇴출까지 한 번에 노리는 겁니다. 세금만 쓰는 게 아니다. 맞습니다. 엘에이치는 해당 부동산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경매로 낙찰받고 향후 가치가 올라가면 임대 매각으로 수익 회수를 노릴 수 있어요. 즉, 정부 입장에선 장기 자산 확보이자 사회적 임대시장의 물적 기반 확대입니다. 이게 진짜 흥미로운 포인트예요. 처음에는 피해자였던 사람들이 LH 매입 후 오히려 전세보증금 회수 임대보장 재계약 기회까지 얻으면서 결국 전보다 안정된 삶을 살고 있다는 점이에요. 일부는 오히려 이사가기 싫다고 합니다. 왜? 월세도 없고 수리된 새 집에서 보증금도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이전까지는 건축법 위반된 집은 엘에이치가 거들떠도 안 봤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땠을까요? 피해자 중심 원칙을 위해 위반 건축물 스물여덟 채까지 매입한 겁니다. 이건 거의 전세사기 대응책의 게임 체인저급 전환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피해자 돕는 척하면서도 시장 구조 정비 중. 엘에이치는 장기적 수익도 본다. 피해자 일부는 더 안정된 삶을 얻었다. 위법주택까지 국가가 나섰다. 기준 변화. 자, 여기서 감정선 확 끌어올려야죠. 이렇게 반전 있는 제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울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들, 피해자의 일상, 그 안에서 느껴지는 절망과 희망, 그 이야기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전세 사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삶은요. 그냥 전세금 날렸어요 정도의 일이 아닙니다. 한순간에 집도 삶도 희망도 무너졌습니다. 대학 졸업하고 첫 직장에 합격해서 드디어 독립하며 얻은 첫 집. 그런데 이게 전세 사기였어요. 혼수까지 맞춰 신혼집을 꾸민 부부는요, 결혼식을 치르기도 전에 이사 나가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노후자금으로 전세 들어갔던 어르신은요, 남은 여생전 재산을 통째로 날리고 조용히 경로당에 앉아 계시다가 울음을 터뜨리셨대요. 애들한테 말도 못해. 부끄럽잖아. 이건 돈이 아니고 존엄의 문제입니다. 언론은 숫자로 말해요. 피해자 삼만 명 넘었다. 전세 사기 건수 몇천 건이다. 근데 여러분, 그 숫자 하나하나에 아기 옷 사놓고 울고 있는 엄마가 있고, 전입신고 해놓고 안심했던 딸이 있고, 도배며 장판 새로 한 뒤 그 집에서 쫓겨난 아들이 있는 겁니다. 그 숫자엔 생활이 있었고, 꿈이 있었고, 미래가 있었습니다. 법이 구제해도 마음의 상처는 정부가 엘에이치로 매입해서 살 수 있게 해줬다고는 하지만 그게 끝일까요? 보증금은 언제 다 돌려받을 수 있나요? 그 집에 계속 살아야 하나요? 집주인은요? 벌 받았나요? 이런 질문들은 지금도 피해자들 머릿속에 맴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꾸려가는 삶. 놀라운 건요, 이런 상황에서도 많은 분들이 다시 살아보겠다며 작은 집을 꾸미고 벽에 가족 사진을 걸고 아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과연 이들은 구제받은 걸까? 아니면 스스로 일어난 걸까? 이건 단순한 사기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사람 하나를 어떻게 다시 일으키느냐의 문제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처음엔 전세 사기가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이건 단순히 돈 잃은 사건이 아니었죠.
허위계약, 유령 집주인, 중복계약. 제도를 이용한 기획된 범죄였어요. 피해자는 점점 늘어나고 사회는 경악했죠. 그래서 정부가 나섰습니다. 피해자법 제정, LH 매입 지원, 긴급 임시주거 정책이 쏟아졌고 국가의 역할에 대한 의견 대립도 치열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나왔죠. 피해자를 돕는 과정은 결국 정부의 부동산 전략이기도 했습니다. 부실주택 임대자산, 세금 지원 장기 수익, 피해자 오히려 안정된 삶. 그 어떤 영화보다 아이러니한 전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장면들. 결혼도 못하고 짐 싸는 신부, 전 재산을 날린 어르신, 첫 집을 잃고 방황하는 청년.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누군가의 무너진 삶의 이야기였죠. 여러분, 전세 사기를 이해하는 진짜 쉬운 비유 하나 해드릴게요. 전세 사기란 거대한 사기판에 참여한 뻥튀기 게임이다. 전세 사기는요, 마치 뻥튀기 장사 같아요. 밖에서 보면 크고 둥글고 먹음직스러워 보이지만 막상 깨보면 속은 공기뿐입니다. 이 사기판엔 임대인은 과대포장 장수, 피해자는 뻥튀기 산 손님, 정부는 나중에 이건 건강에 해롭다며 뒤늦게 나타난 구청 직원 같은 겁니다. 혹은 이건 비닐하우스를 보고 튼튼한 집이라고 착각한 일이에요. 햇빛에 반짝이고 모양은 멀쩡했는데 태풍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진 거죠. 근데 그 안에 가족이 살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전세 사기의 본질입니다. 왜 이걸 공유해야 하냐고요? 이건 뉴스가 아니라 예방 백신입니다. 당신이 첫 전세를 구하는 친구에게, 자취 시작하는 동생에게, 은퇴 후 작은 집 알아보는 부모님에게 딱 이 영상 하나만 보여줘도 수천만 원, 어쩌면 삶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됐다, 공감됐다 싶다면 좋아요, 구독은 물론이고 댓글로 당신 생각도 들려주세요. 국가가 다 책임져야 한다는 분도, 세금 아깝다는 분도 전부 환영입니다. 이야기는 여러분이 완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 전세 사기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바늘구멍 같은 틈으로 코끼리처럼 무겁게 들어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더 날카롭고 더 공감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